안녕하세요. 건패스 가족 여러분, 하이잉글리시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인터넷상으로 여러분과 같이 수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어, 선생님에 대한 설명, 하이잉글리시가 누구고 여지껏 어떤 수업을 해왔고 앞으로 건패스에서는 어떤 수업을 할 것이며 그리고 항상 수업하는 나의 마음은 어떤지는 선생님에 대한 소개 동영상에서 짤막하게 전달했습니다. 아직 선생님에 대한 소개 동영상을 안 본 수강생이 계시면은 미리 그 소개 동영상을 듣고 그리고 이 강의를 들으면은 앞으로 선생님이 진행하는 강좌를 들을 때 조금 더 많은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칠 학년도에 치렀던 제일 회 중학교 학력을 인정하는 중졸 검정고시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첫 단추를 잘 깨라 뭐 이런 얘기도 있죠. 영어로 하면은 well begun is half done이에요. 시작이 좋은 것은 절반 정도 끝낸 거다. 자, 오늘 첫 번째 문제를 잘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가 어렵다 싶다는 이 단어를 알고 있는 사람한테는 너무나 쉬운 문제가 될 것이고 이 중에서 두세 개 단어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또 찍어야 되는 상황이 직면되겠죠. 자, spring, summer, fall, winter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이고요. 애니멀, 당, 어, 동물이고요. 패밀리, 가족이고 시즌, 계절이고요. 넘버가 숫자죠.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대표할 수 있는, 모두 포함할 수 있는 말은 바로 시즌, 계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 여기 있는 이 영어를 전부 다 한국말로 썼다라고 생각해보고 이 문제의 난이도를 따져보면 쉬워요, 어려워요? 무척 쉬운 문제죠. 우리가 보기엔 쉬운 거예요. 근데 한국말로 썼는데 그걸 미국 사람이 푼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쉽다라고 얘기 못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영어는 단어를 외운 자에게는 아주 쉬운 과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단어를 아직 외우지 않은 사람에게는 무척 어려운 과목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영어 실력의 팔십 퍼센트는 어휘력이 좌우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제 맞췄고요. 두 번째 문제 볼까요? 자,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로 어휘 문제인데 저기서도 tiger, lion, 호랑이, 사자, color, yellow, fruit, apple, job, 어, teacher. 그렇게 보면 어, 앞에가 좀 큰 개념이죠. 커다란, 뭐 수학으로 따지면 합집합이고 뒤에가 작은 개념이죠. 어, 그래서 뭐 부분집합 정도가 될 거야. 자, 그런데 타이거와 라이언은 뭐 큰 개념, 작은 개념은 아니죠. 동등한 개념이야. 호랑이와 사자는 동등한 개념인데 여기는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뭐 yellow, blue, red 이런 거 합치면은 전부 다 컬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정답은 일 번이 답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앞에가 큰 개념, 뒤에가 작은 개념이 되는 거겠죠. 뭐 fruit, 과일, 그럼 애플, 사과, grape, 포도, 바나나 이렇게 여러 가지가 합쳐가지고 fruit이 되니까 나머지 셋과 관계가 다른 것은 일 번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어휘 문제니까 단어를 외운 자에게는 설명의 여지가 없는 거고 단어를 안 외운 사람에게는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다. 어, 근데 단어 암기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면요. 음, 예전에는 그 사전이라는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제 보기는 봤죠. 찾아본 적은 없을 거야. 요즘에는 거의 이제 전자사전도 있고 핸드폰 속에도 사전이 들어가 있고 컴퓨터에서 웹상으로도 많이 볼 수 있죠. 근데 우리 엄마 아빠 세대 때는 무조건 페이퍼로 만든 종이로 된 사전을 사용했어요. 그때는 그 공부를 열심히 하는 분들이 사전을 외운 다음에 어, 내 말 믿어야 돼, 실제래. 그 사전에 종이가 되게 얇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 세 장 외웠다. 그러면 그래서 그걸 막 씹어 먹었대요. <laughs> 그래서 씹어 먹어서 내가 먹은 건 다 기억한다. 뭐 그렇게 의지를 불태웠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 뭐 전자사전을 씹어 먹을 수 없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예전이나 지금이나 영어가 어려운 이유는 딱 하나다. 단어 암기가 어려워서 그렇다 이거죠. 물론 단어를 외우는 방법들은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지만 결국은 이 단어라는 것은 성실하게 외워가야 돼. 매일매일 외워가야지 이게 내 거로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한 십 년 공부한 것보다 미국 가서 일 년 공부하는 게 더 효과적인 이유는 미국은 일주일에 칠 일 동안 가면 영어를 접하고 매일매일 단어를, 단어를 암기해야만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는 방법이 뭐냐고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면 매일매일 정해진 양만큼 꼭 해야 된다. 이게 가장 간략한 대답이 될 수가 있어요. 단어를 암기하자. 영어는 단어가 있지 않으면 그 다음 것들이 별 의미가 없습니다. 됐죠? 일 번, 이 번 어휘 문제 쉽게 생각 들지만 어려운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단어를 외우자는 얘기를 한 겁니다.